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신나는 주식 투자를 할 수 있게 도와줄 헬퍼 신동훈 연구원입니다. 어떻게 도와드리냐? 수익 나게 해드리면 신나는 거 아닙니까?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 대기업 싸움 부럽지 않게 제가 수익을 떠 먹여 드릴 테니까 follow me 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엠코리아 종목 설명 및 차트를 분석하면서 대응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엠코리아는 수산화 칼륨을 전해질로 사용하는 알칼리형 수전해 수소 제조장치 기술을 보유한 기업으로 수소 충전소 구축 경험이 풍부한 수소 생산, 충전 인프라 전문 기업이며 수소 관련주로 편입이 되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이 칠 일 어제 인천 서구 수소연료전지공장 투자 예정지에서 열린 수소경제 성과 및 수소 선도국가 비전 보고 행사에 참여하여 탄소 경제에서 수소 경제로의 전환은 거스를 수 없는 대세로 미래 국가 경쟁력에 직결되고 있다는 말과 함께 모든 국가적 역량을 모아서 수소 경제를 선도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를 하면서 이렇게 시간의 상한가를 갖고 장초반 이렇게 강세를 보였으나 수익 실현 물량 나오면서 음봉을 만들었습니다. 아마 여기 앞에서 이렇게 물리셨던 분들이 던진 것 같아요. 오늘 여기 사천칠백 원 지지해주지 못하면 다시 또 여기 하방지지 테스트했던 사천백 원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봅니다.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생명선이 이십일선 이탈 시 매도하시고 바닥에서 여기서 재매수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신규 매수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수소 테마 성향상 단타보다는 길게 보셔야 하기 때문에 단타하실 분들은 접근하지 마시고 길게 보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하방지지 테스트해줬던 사천백 원 부근에서 지지해주는 거 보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종목 소개와 함께 차트를 분석하면서 대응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다른 무료 종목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삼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저 유튜브 카톡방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자유롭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계신 다른 종목 대응 방안이 궁금하셔도 물어보시면 돼요. 물론 무료입니다. 절대 유료 아니에요. 부담 없이 문자 주세요. 무료라고 아무 종목이나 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들어와 보시면 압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수익을 보고 계세요. 수익 인증 원하시면 수익 인증 해드립니다. 제가 육 일날 아모센스를 이만 오천이백 원에 매수 추천드렸고 저와 같이 매수를 진행했는데 지금 얼마냐 보시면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이네요. 저희는 추천드렸던 육 일날 이날 이렇게 슈팅이 빡 이렇게 나왔다가 치고 나가지 못하고 앞에 상승분을 잡아먹는 이렇게 음봉이 나오길래 여기 저항선이었던 이만 육천오백 원에 매도 사인 드렸고 오 퍼센트가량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카톡방에서 단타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어요. 솔직히 제가 매일매일 수익 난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평균적으로 매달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단타 친 실계좌인데 수익 괜찮죠? 하루에 삼 퍼센트씩. 저는 믿음을 드리기 위해서 다른 전문가들이랑 다르게 실제로 제 계좌를 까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그냥 들어오시면 돼요. 오늘도 끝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에게 보답으로 다음 주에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나올 만한 종목 힌트를 드릴 건데 힌트 드리기 전에 오늘 영상 준비하고 보내드릴 종목 찾느라 아침부터 고생했는데 좋아요와 구독 꾹꾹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 힘이 나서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누르셨나요? 그럼 오늘 수익 드릴 복대의 종목 힌트 나갑니다. 오늘의 복대의 종목은 가상화폐 관련주입니다. 주식 대신 비트코인 다시 몰리는 사람들, 이 종목을 주목하라. 주춤하고 있는 증시와 달리 가상화폐는 다시 강세를 나타내는 동시에 점차 제도권으로 편입이 되고 있어 투자자들이 믿을 만한 투자 자산으로 인식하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다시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한동안 시장에서 소외받았던 가상화폐 관련주들 다시 봐야겠죠. 동사는 가상화폐 거래소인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 가상화폐 관련주로 분류되어 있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두나무 지분가치 반영 기대감에 이렇게 쫙 슈팅이 나오면서 고점을 찍고 조정을 받던 주가가 하락 에너지가 점차 감소하면서 하방지지 이렇게 테스트 후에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온 걸로 봐서 충분히 추가 상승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힌트는 여기까지요. 자꾸 댓글에 종목 오픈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설명은 간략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 궁금하시면 뭐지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아래 번호로 삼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종목이랑 자세한 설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종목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아요. 최근 시장에서 강한 섹터가 이, 삼 일 이상 지속되지 않고 빨리빨리 순환매가 돌기 때문에 빠르게 변하는 주도 섹터에 대응하지 못하면 수익 보기 힘듭니다. 혼자서 증시에 대응하기보다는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저희와 함께 생각을 공유하면서 증시에 잘 대응하셔서 저처럼 이렇게 수익이 빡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가온파이브의 신동훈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